아, 오늘 좋은 일요일 되셨나요? 막 영하 구 도, 십 도라 그러는데 사실 막 다녀보니까 그렇게 춥지 않고 오늘 연남동에서 그 버스킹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래도 좀 아는 분인데 또 멀리서 오셨는데 잠깐이라도 뵈야지 그랬는데 한 시간이 이제 막 헤매셔가지고 엄청 고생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늦게 해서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 연남동 <laughs> 그 연파크 연, 어, 연남동에 있는 그 왜 이렇게 기찻길 같은 데를 이렇게 공원으로 만든 데 있잖아요. 거기를 이렇게 우리 박수영 선생님하고 둘이 이렇게 앉아서 기다렸어요. 한 시간을. 그 이렇게 차 안에서 기다리면서 사람들 지나가는 걸 본 거예요. 근데 <laughs> 진짜 우리 까만 패딩이 국민 패딩이었잖아요. 그것도 롱 패딩 거의 안 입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숏 패딩 입으시고 숏 패딩이나 그냥 저는 오늘 아 내가 코트 이거 빨간색 코트가 그게 한 벌써 칠 년 팔 년 더 됐을까요? 근데 제가 워낙 좋아하는 더플 코트라 조금 따뜻하니까 요걸 입고 갈까? 근데 아 영하라는데 영하 구 도 막 그렇게 칠 도 막 이런데 지금 입긴 나오잖아요. 근데 괜찮을까? 막 이러고 간 거예요. 거의 다 그런 코트를 입으셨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처럼 빨간 더플 코트를 입은 사람은 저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저 더플 코트 빨간색 너무 좋아해서 두 개나 있거든요. 롱도 있고 약간 짧은 것도 있는데 아 그래도 어 그렇게 뭐 추운 것 같지 않으니까 이러고 그냥 치마에다가 더플 코트를 입고 나갔는데 와 저보다 더 하시던데요. 그냥 약간 이렇게 아주 숏 팬츠에다가 그 숏 패딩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박수영 선생님이 그러는데 이제 그게 요즘에 유행이라고. 그래서 오 그래? 이제 까만 롱 패딩 안 입는 거야? 근데 저는 오후부터는 추워져서 다시 까만색 롱 패딩을 그 벤치, 벤치 코, <laughs> 벤치 코트, 벤치에 앉아있는 그 선수들이 입는 코트를 다시 입었어요. 근데 오늘 박수영 선생님이랑 막 이렇게 다니면서 최은실 선생님도 보고 이제 그 막 만나면서 그 수영장을 갔더니 수영장이 양평인데 물이 그렇게 좋아요. 근데 어, 들어갈 때 이미 경고를 하시더라고요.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그러셔서 아, 네. 그랬더니 <laughs> 정말 한 레인에 열 명도 있고 막 그래도 뭐 열심히 수영을 하고 한 벌써 십 년 넘게 안 다닌 것 같은데 킴스클럽, 강, 강남 킴스클럽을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거기 들러서 이렇게 보니까 이게 물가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비싸졌다라고 느끼는 게 제가 왜 아슈람의 전기세 때문에 손빨래해요 이랬더니 다들 마음 아파하셔서 제가 손빨래는 원래 수행자들이 많이 합니다 하고 이제 올렸는데요.
이게 전기세가 올라가다 보니까 그 하우스를 유지한다거나 뭐 덥거나 춥거나 뭐 이런 것들을 조절해야 되는 농부님들이나 어부님, 어부나 뭐 이렇게 어업을 하시거나 농업을 하시거나 뭐 공업은 뭐 당연히 그렇고요. 이게 그냥 단가가 막 올라가다 보니까 와, 뭐 마트에서 뭘 손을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다른 그 꼬마가 저희가 이제 뭐 채식을 하니까 야채를 좀 이렇게 많이 했더니 와, 카트에 이렇게 뭐가 물건이 많다고. 그러니까 한 세네 살 됐을 꼬마인데 그 꼬마가 보면서 놀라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부피가 크니까 뭐 가득 차 보였나 봐요. 근데 그 꼬마가 볼 때도 강남 킴스 클럽임에도 불구하고 강남에 있으면 우리 좀 이렇게 여유 있다 이렇게 느끼잖아요. 그 꼬마가 킴스 클럽 자주 오는 것 같은데 엄마 이것 봐! 가득 찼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트에 가득 채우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보니까 다 그냥 코스트코 백 작은 거 하나 정도 아니면 뭐 그냥 달랑 이렇게 손으로 드는 정도 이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하-, 아슈람 거, 상도동 할머니 할아버지, 아슈람 할머니 할아버지 거, 뭐 이렇게 그리고 박수영 선생님이랑 수영장 다니면서 채식해야 되는 거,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제 문화센터에 좀 나눠드려야 될 것들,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부피가 커진 거지, 사실상 실생활에 그렇게 맞는 게 많이 없는 거죠. 그래서, 아, 정말 경기가 어렵구나 하는 걸 체감하고 <laughs> 왔어요. 그래서 눈이 지금 다크서클이 <laughs> 정말 바쁜, 정말 바쁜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박수영 선생님이 이제 그 사이에 이제 계속 만트라 듣고 만트라 수행도 하고 이제 계속 섬세하게 어떻게 수행을 해 나가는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소연이랑 또 이제 여러 가지 건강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수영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봤어요. 뭐가 궁금하시냐 그랬더니 섬세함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의 말에 잘 귀 기울이는 방법. 그래서 귀 기울이는 방법은 조금 어려우니까 섬세함에 대해서 그럼 한번 오늘 정리해 볼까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이 전반적인 게 다 섬세한 거하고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삶 속에서 일어났던 일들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연남동을 갔는데 거기에서 사람들의 패션이 바뀌어 있는 걸 보고 그거는 경제적인 것과 정치적인 상황과 어떤 변화가 있을까. 그리고 연남동에서의 문화적인 흐름은 어떤 한국적인 그 문화를 담고 있는 걸까. 외국분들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카페에 좀 들려서 화장실도 좀 들러보고 뭐 이러면서 이제 사람들의 문화도 좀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수영장을 가는 이동 중에 뭐 이제 만트라를 들으면서 섬세하게 내 호흡의 흐름이라든지 내 정신세계의 흐름이라든지 내 말하는 습관이라든지 내 몸의 습관을 또 섬세하게 바라보고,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조카가 이모 오트밀 만들었는데 이거 막 엄마한테 줬거든 뭐 어쩌고 어쩌고 있는데 아우 말도 너무 이쁘게 해요.
그러면서 이모 한번 먹어봐. 그리고 별점 줘야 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 그래 그래 그러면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소연이가 얘기하는 그 과정 중에 아주 섬세한 부분들, 아 피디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실은 어떤 사람들은 거칠게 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더 저보다 섬세하게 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뭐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섬세하게 볼 일이 있어 라고 이렇게, 이렇게 지우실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원래 고대에서 영문과를 <laughs> 하신 게 아닌데 어, 거의 옥스퍼드에서 박사했냐라는 얘기를 많이 들을 정도로 왜 영어를 하신다 그랬잖아요. 민병철 오 분 영어를 하시고 나서 이제 계속, 근데 해외에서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전 세계 사람들하고 그 조경 사업을 하시다 보니까 영어가 이제 굉장히 잘 되시는 거죠. 지금 팔십팔 세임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다섯, 여섯 시간씩, 전 네다섯 시간인 줄 알았더니 더 많은 시간을 영어 공부를 하면서 일기를 쓰시더라고요. 근데 그 일기를 쓸 때의 섬세함은 이루 말로 못하는 거예요. 어떤 약을 어떻게 먹었고 몇 시에 어디를 출발해서 어떻게 갔다. 그래서 제가 아빠 그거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 같아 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가 유명한 건 내가 그 장군의 수하에 있는 누구와 점심에 어떤 느낌이어서 어디를 가서 그 사람과 무엇을 먹었다. 그때 나는 어떤 느낌이었고 그들과 어떤 대화를 했으며 어떻게 이동했다까지 다 나와 있는 게 난중일기거든요. 아이 그런 거 뭐 그렇게 중요해 라고 할 수 있는데 보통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은 작은 것을 섬세하게 본다고 해요. 그래서 그 장자에 나오죠. 작은 것을 섬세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은 거대한 성인이다 라고 얘기하고 큰 것을 별거 아니야 이런 것처럼 소인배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주 섬세하고 작은 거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나라의 댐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네덜란드의 그 소년, 너무 옛날 얘기죠. 그 요만한 댐에 구멍이 났을 때 팔뚝으로 이렇게 딱 막잖아요. 그 작은 구멍을 막음으로써 댐 전체를 막아서 네덜란드를 뭐 살렸다 이런 얘기 우리 초등학교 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작은 것이 무너지면 예를 들면 어 뭐 백 미터 높이의 담장을 쌓는데 맨 밑에 있는 그 벽돌 하나가 자갈 하나 정도의 크기 정도로 구멍이 나서 그게 균형을 잃어서 무너졌다. 이러면 그 작은 것이 그 섬세함을, 섬세함을 만들면서 못 보면서 그 작은 것이 결국은 그 담장 전체를 시간이 가게 되면은 무너지게 만드는 이런 큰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예를 들면 오늘 이제 막 저희가 한 시간씩 기다리고 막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있었는데 그 저는 전화나 카톡이나 연락함에 있어서의 섬세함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굉장히 지금 나를 배려해주고 있구나. 나 같으면 이렇게 기다렸으면 빨리 내가 하는 일보다는 이 사람이, 사람이 더 중요하니까 빨리 전화해야 되겠다 하는 분이 계신가 하면, 한 시간을 기다린 걸 알면서도 그냥 내가 하는 일이 더 바쁘고 내가 먼저 지쳤기 때문에 연락하건 말건 뭐 알아서 그들이 움직이겠지, 연락 없이 그냥 자기 할 일 하는 분이 있어요. 이건 아주 작고 섬세한 일이지만 큰 거대한 댐을 무너뜨리죠. 그러니까 세계 요가인의 날과 세계 명상인의 날이 책정이 됐잖아요. 그때 이제 이승환 대표님하고 저하고 사람을 이렇게 모시거든요. 오시는 분들을 모시는데 그때 얼마나 섬세하게 모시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실수가 많고 나중에 아, 죄송합니다 라는 얘기를 꼭 하게 되고 떠나간 자리에는 항상 인사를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막 기다리게 하고 연락이 없다거나 죄송하고 고마운 게 없다거나 나 지치고 내 할 일만 보고 있고 기다리고 있는 걸 알면서도 연락이 없다 이러면 큰 행사에 못 모시는 거죠. 왜냐하면 작은 구멍인 것 같지만 연락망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무너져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작은 구멍이라는 게 내 감정이나 자기와 이어져 있는 지인들의 움직임이라든지 내 상황, 내 체력 상황, 내 감정적인 상태랑 연결돼 있어서 못한다. 그러면 세계 요가인의 날이나 세계 명상인의 날에는 모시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일을 할 때 굉장히 오랫동안 아주 집요하게 그 접촉을 해요. <laughs> 그래서 아주 친절하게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해보고, 아, 이분이 이 무대에 올라갔을 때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따뜻함을 나누고 아주 작은 섬세함까지 순간순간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를 잘 이렇게 해서 어, 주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분이면 모시지만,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제가 좋아한다거나 아무리 제가 어, 모시고 싶은 분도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 섬세함 중에 탑이 누구냐면 김태훈 씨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 팝 칼럼니스트 김태훈님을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정말 잘 들으시고요. 아주 작고 섬세한 것까지 기억했다가 그거를 이렇게 상대방에게 전달하세요. 그러니까 약속을 바꿔야 된다든지 아니면 약속을 확정해야 된다든지 이런 상황에서 오는 메시지가 감동인 거죠. 근데 어떤 그 섬세한 분보다도 더 섬세하다는 건 섬세한 것을 나타내지 않으면서 상대방에게 그 섬세함으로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레전드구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레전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섬세함이 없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섬세함을 김용호 원장님이라고 서울대 치대 외래 교수님 계신데, 제가 지금 여기 임시 치아를 해놨는데 제 치아를 이십, 지금 십몇 년간, 십오, 육 년간 책임져주고 계신데, 섬세하기가 설명을 해주시고 거기에 얼만큼 어떤 재료가 들어가고 왜 이 가격이 되면서 이런 공부를 하고 있고 당신이 어떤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치아는 지금 어떤 정도의 수준이고 뭐 이것까지 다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주 섬세하게 하세요. 그래서 김용호 치과 그 원장님하고 같이 하는 백 선생님도 그렇고 아주 섬세하게 하기 때문에 그룹의 총재라든지 나라를 움직이는 분들이 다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여기는 명동이 굉장히 작지만 엄청 유명한, 그러니까 치아가 이게 좀 불편하면 일을 할 수 없는 분들이죠. 아주 섬세하게 집중하고 일해야 되기 때문에 일 분 일 초를, 초를 다투는 분들은 꼭 거기로 다 찾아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섬세함이 나라를 움직이는 사람들의 건강을 지킬 정도로, 그래서 바르게 나라가 설 수 있도록 지금 우리나라는 십 대, 이십 대들이 살리고 있죠. 엠지세대들 멋집니다. 진짜 응원합니다. <laughs> 예. 같이 저도 이제 제 친구 경민은 네 시간, 다섯 시간씩 나가서 막 이렇게 같이 그거를 하고 있다. 그거 뭐죠? 그 집회 같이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아, 제가 허리만 <laughs> 괜찮으면 진짜. 근데 같이, 같이 으쌰으쌰 하는 마음인데요. 아, 나 하나면 안 돼. 나 하나면 어때? 이러면 이백만이 모이질 않을 거예요. 나 하나면 뭐, 에이, 나 좀 안 하면 이렇게나 하면 뭐, 이렇게 돼버리면 나라 전체가 무너지거든요. 브라질도 그렇게 했고, 남미의 많은 나라들이 그랬고, 러시아도 그 왕비가 그 거의 점 보는 사람으로 나라를 움직이면서 러시아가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지는 이런 상황들을 정말 많이 봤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섬세한 것으로 거대한 것을 지킬 수 있을까를 보면 주변의 상황을 지금처럼 제가 말씀드리면서 봤던 그런 상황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는 어떤 상황을 봤고 또 소연이랑 얘기할 때는 어떤 걸 얘기를 했고 주변 사람들과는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상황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 이걸 내가 거기서 피드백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섬세하게 보는데, 섬세함의 봄의 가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소연이 얘기를 한 게 제가 이제 세계 요가의 날 가야트리 같은 거 만트라를 해서 좀 잠깐 오프닝 때 했으면 좋겠어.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작곡 편곡 괜찮아? 그랬더니 이모 그러면 삼십 초에 도입이 들어가고 그 중간에 뭐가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처음에 들어갈 때 이거는 음이 어떤 느낌이어야 돼? 저희 한 시간 동안 통화하는 거예요. 어떤 느낌이어야 되고 그때는 그럼 이런 사운드가 들어가야 되겠네. 그럼 그거에 대한 만트라 한번 줘봐. 그럼 그거 보내주고 다시 피드백이 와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아마 베이스로 작편곡을 할 거예요. 그래서 fade in, fade out 할 땐 이렇게 해야 되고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네 하는데 초 단위로, 진짜 초를 쪼개는 단위로 섬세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연아, 너 진짜 이모 조카다. 이모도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십 년 넘게 그 국제심판도 보고 리듬체조 국제심판, 에어로빅 국제, 에어로빅 대학 심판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정말 많은 대회, 용인대, 고대, 연, 고대, 숙대, 그 다음에 어, 뭐 수원대, 오산대 뭐 이런 친구들 다 막 작품 짜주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연대도 짜주고요. 연세대도 응원단이나 막 이런 짜주고 막 이랬던 때 초 단위로 나누거든요. 아주 섬세하게. 그러니까 이게 fade in, fade out 할 때 초도 일 초도 길거든요. 그걸 쪼개거든요. 그래서 fade in 하고 페이드 아웃 하고 이럴 때 그 리듬을 이렇게 잘 타고 가요. 근데 그거를 우리 조카가 저 얘기한 적이 없는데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아주 섬세한 일 초를 쪼개는 그 단위가 잘 안 되면 곡의 질이 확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 춤 요즘에 추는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 친구들 보면 진짜 초 단위를 넘어서는 찰나의 순간을 쪼개서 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레이드가 아주 높아지고 그 섬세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거는 와우 하는 어떤 문화재급이라든지 top degree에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 문화재인가 아닌가, 명품인가 아닌가는 한 땀 차이라 그러는데 한 땀보다 더 작은 차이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섬세함을 보는 것은 아주 집중해서 그 순간 숨을 멈출 수 있는 힘인데요. 이제 두 번째 단계로 섬세함의 가치에 대해서 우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단계로 그러면 섬세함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가? 나도 그런 섬세함을 갖고 싶다면 숨을 멈출 수 있는 단위와 그 집중하는 정도, 섬세함은 아주 직결된다고 봐요. 숨을 오랫동안 멈출 수 있고 깊게 쉴 수 있다면 딱 집중해서 멈출 수 있는 그 시간이 섬세함을 고를 수 있는 집중의 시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운동을 많이 하면서 복식호흡을 깊게 할 때, 할 때 초단위로 나누면서 내 삶을 명품같이 만들고 어, 문화재급의 어떤 삶의 기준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때가 됐을 때 빨리 전화를 하거나 답을 주고 거기에 적절한 어떤 피드백을 주면서 그들과 소통을 하고 그들의 소통에서 오는 피드백에서 조금 더 집중해서 더 섬세하게 이거를 단어를 나눌 수 있다면 내 삶은 그레이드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섬세해지는 거죠. 이게 수행의 아주 베이스가 되거든요. 근데 그 섬세함을 더 섬세하게 나누기 위해서는 내가 나에 집중하는 거는 기본이지만, 아, 내가 지금 화났구나. 아, 내가 지금 몸에 비틀어져서 그런가? 소화가 안 됐나? 그럼 음식을 그렇게 먹으면 안 되겠네. 음식을 먹고 나서 이런 움직임을 가져야 되겠구나. 아, 그러면은 내가 몸의 움직임은 또 이렇게 가져야 되겠구나. 그럼 옷은 이렇게 입어야 될 것 같고, 머리는 어떤 유지를 해야 될 것 같고, 아, 얼굴에 바르는 것, 몸을 닦는 것, 이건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걸 아주 베이스로 해서 나를 다 다스리고 나서 다음 단계로 상대방을 돕겠다라는 상황을 보게 되면 내가 안정되고 청정하고 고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도울 수 있는 아주 좋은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상대방을 돕겠다는 상황을 보게 되면 섬세하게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나의 고집스러움이라든지 내 판단이 맞아 라고 하면 이거는 이만한 삶의 어떤 무게이기 때문에 절대로 그건 섬세하게 나누어지지 않는 바위 덩어리 같은 무게감이 아닐까 싶어요. 상대방을 도울 때처럼 바늘 끝으로 구멍을 만들듯 그렇게 섬세하게 상황들을 점점 점점으로 이어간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섬세함으로 큰 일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좋은 까르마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첫 말, 표현, 얼굴의 표정, 그리고 나의 몸의 움직임에서 또 표출이 될 것 같거든요. 연말에 이런 움직임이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 누구에겐가 어떻게 전화를 하고 메시지를 전해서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어, 그동안의 감사함과 죄송함을 이렇게 해서 좀 잘 정리하고 다 떨구고 이십오 년으로 넘어갈까 이렇게 고민이 될 때 이 섬세함을 삶 속에 한번 적용시켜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편안한 밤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많이 기온이 내려간다고 하는데요. 동파도 정말 <laughs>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한 겨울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도 온도나 날씨를 보고 무료 특강 진행할 수 있으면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명동 롯데 일월 달부터 재등록 이번 주부터 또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등록 못하신 분들은 일월에 다시 시작하셔서 일, 이월에 열심히 실내에서 운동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할 테니까요. 오셔서 함께 하시는 그런 겨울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남 신세계 수업도 계속 진행되니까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